스튜디오의 붉은 on air 등이 겨우겨우 켜지기도 전에 기타를 맨 김용빈은 귀에 꽂은 인이어마저 벗어들고 벽시계 초침 소리까지 삼킬 듯한 침묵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칠월을 뜨겁게 달굴 새 노래를 세상에 처음 들려주는 자리, 그것도 트로트계의 대선배 윤명선 앞이라니 관객 한 명 없는 촬영장이었다 해도 그의 심장은 롤러코스터를 탄 듯 쿵쾅거렸다. 기타 헤드머신을 두 번 조정하고 심호흡을 길게 뱉은 뒤 그는 첫 코드를 튕겨 올렸다. 따뜻함이 번지는 듯 부드러우면서도 뒷맛이 길게 남는 음색이라는 작곡가의 말을 기억하며 김용빈은 입술 사이로 숨을 밀어 넣었다. 서늘한 공기와 기타 바디가 만나 떨리는 하모닉스가 퍼져나갔고 스태프들은 모니터 볼륨을 살짝 낮췄다. 완주하듯 삼 분 오십일 초가 흘렀다. 모든 음이 공중에서 녹아내리자 윤명선은 두 손가락으로 턱을 받친 채 고개를 기울였다. 이 멜로디가 왜 이렇게 다정하면서도 외롭지? 라며 혼잣말 같기도 평론 같기도 한 속삭임이 먼저 흘러나왔다. 이어 그가 끊어낸 첫 문장은 너무 위험했다였다. 카메라 뒤에 서 있던 에프디가 숨을 삼켰고 김용빈은 기타 넥을 움켜쥔 손에 핏기가 사라지는 걸 느꼈다. 반박자 뒤 윤명선은 마치 긴 서스펜스를 끈 듯 표정을 풀고 그래서 더 대단하다고 이어갔다. 트로트라는 익숙한 문장을 고치지 않고 젊은 화법으로 다시 읽어냈어. 기교를 너태 과하지도 않고 감정을 구겨넣지 않고도 깊게 퍼지게 만들었지. 솔직히 오늘 내가 네 예상을 뒤집었어. 그는 두 번째 문장도 냉정한 척 뱉었지만 입꼬리가 먼저 올라갔다. 한마디 칭찬이 금과옥조로 통하는 이 업계에서 윤명선의 잘했다는 대개 세 편의 신문 기사가치다. 김용빈은 실패했나 싶어 숨이 멎는 줄 알았다고 털어놓으며 눈가를 손등으로 닦았다. 옅은 미소인데도 눈물이 번지니 스텝 조명이 반짝였다. 그는 선배님의 기대를 저버릴까봐 편곡을 다섯 번이나 갈아엎었다며 웃었지만 목소리는 울컥했다. 윤명선은 그 말에 기대는 원래 넘어지라고 세워두는 장애물이라며 등을 두드려 주었다. 현장에 있던 사운드 엔지니어는 두 심장 박동이 비피엠 구십으로 맞물리는 순간이라며 폴라로이드를 한 장 남겼다. 녹화를 마친 뒤 스튜디오 복도는 작은 축제장 같았다. 작곡가는 귀가길 리프트 앞에서 이 곡이 무대를 만났을 때 사람들 표정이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다고 했고, 김용빈은 아직 믹스 마스터도 안 끝났는데 벌써 무대가 걱정이라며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알 수 없는 각오가 묻어났다. 안테나에 걸린 듯 얇지만 맑은 음색, 그 속에 묵직한 바리톤을 숨겨두는 독특한 레이어링. 이번 곡은 그 모든 기법을 증명해야 하는 시험지도 같았다. 소식은 순식간에 퍼졌다. 트로트 게시판은 윤명선이 극찬이라니? 김용빈, 뉴 감성 트로트 시대 연다 같은 제목으로 도배됐고 삼십 초짜리 음원 티저는 업로드 한 시간 만에 조회수 이십오만을 찍었다. 바로 그날 자정, 사랑에 빠진 듯한 스트링 라인 뒤로 그대의 손끝이 나를 기억할까요? 라는 한 줄이 흐르자 댓글창은 음정이 아니라 체온이 들린다. 이 목소리는 담요 같은 워딩으로 불타올랐다. 반나절 뒤 다른 채널에서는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졌다. 개그우먼 홍현희와 시어머니, 그러니까 십 년지기 친구 같은 고부로 불리는 두 사람이 아파트 십사 층 베란다에서 한낮 드라마 대사를 열창하며 열변을 토했다는 제보였다. 회자된 장면은 이렇다. 여자 주인공이 오해와 질투로 신음할 때마다 며느리 홍현희는 그 마음 내가 안다니까 라고 울분을 터뜨렸고, 동시에 남주인공을 옹호하는 시어머니는 시대가 변해도 자존심은 지켜야지 라며 손부채를 부러뜨릴 듯 흔들었다. 그 열띤 토론이 창문을 타고 울려 퍼진 덕에 복도 지나던 이웃이 싸우시는 줄 알고 걱정했다는 해프닝이 벌어진 것. 정작 당사자들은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에서 드라마 토론하다 보니 음량 조절 버튼을 잊었다고 해명하며 웃어 보였다. 아이 준범이 낮잠 자는 동안 함께 만드는 콘브레드, 꽁치김치찌개 레시피가 실시간 댓글로 전해졌고, 시어머니는 현이 덕분에 우리 아들이 육아 천재가 됐다며 며느리 자랑에 불을 붙였다. 한편 누리꾼들은 전형적인 고부 갈등 프레임을 깨는 현실 예능이라며 박수를 보냈고, 제작사들은 모녀 같은 고부의 동거라이프를 파일럿으로 검토 중이라는 후문이다. 김용빈의 이야기와 홍현희 가족의 사연이 한 화면에 나란히 배치되자 사람들은 사랑과 존중이라는 공통분모를 읽어냈다. 거장이 인정한 후배의 진심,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드라마로 쌓은 우정 모양은 다르지만 결국 타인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손길이다. 흥미로운 건 두 서사가 교차 편집된 인터넷 기사 덕에 트로트 신곡이 담을 따뜻함과 가족이 나누는 웃음의 온도가 같은 해시태그 샵사인 조심스럽게 따뜻하게로 엮였다는 점이다. 김용빈은 이 열기를 고스란히 무대 계획에 담았다. 소속사는 신곡 공개와 동시에 작곡가와 함께하는 해설형 라이브와 팬 심장 비피엠 측정 이벤트를 공지했다.
관객 팔목에 심박계 밴드를 채워 노래가 흘러갈 때마다 비피엠 변화와 네온 조명을 연동하는 실험적 공연이었다. 윤명선은 엠씨로 나서 이 곡이 어떻게 사람들 두근거림을 자극하는지 직접 설명할 예정. 예매 오픈 삼 분 만에 서울, 대구, 광주, 제주전 회차가 매진되며 서버가 오 초간 오백삼 에러를 띄웠다. 연습실 가습기에서 흰김이 피어오르던 날, 김용빈은 여섯 시간째 보컬 리허설 중이었다. 새벽 두 시 반 그가 맞은편 의자에 앉은 작곡가에게 물었다. 선배님이 말한 감정의 여백이 이런 건가요? 윤명선은 고개를 끄덕였다. 소리를 내지 않는 데서도 설득력이 들리게 해야 해. 숨소리까지 스토리로 들어가야 해. 그 한마디에 김용빈은 노트북 악보 파일을 또다시 열고 호흡 표기를 빽빽하게 수정했다. 칠월 둘째 주 금요일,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은 삼십오 도를 찍었다. 하지만 김용빈은 롱슬리브 재킷을 벗지 않았다. 덕분에 땀이 톤 컬러로 바뀌는 중입니다라며 농담을 던졌지만 스태프들은 긴장한 그를 알아챘다. 엠브이 후반부, 바닷가에 홀로 선 장면에서 그대의 손끝이 나를 기억할까요? 후렴이 재생되자 그는 리허설 때보다 한 음반 낮은 속삭임으로 노래를 시작했다. 바람소리와 섞인 테이크를 모니터하던 감독은 가성의 공기층이 기대보다 더 따뜻하다고 감탄했고 그 말로 김용빈은 겨우 웃었다. 마스터 파일이 마침내 완성됐을 때 스튜디오 모니터 앞에는 윤명선과 김용빈, 그리고 홍현희 모자, 모자, 가 나란히 앉아 있었다. 홍현희가 깜짝 응원차 들른 것. 영상이 끝나자 시어머니는 드라마보다 설렌다며 박수를 쳤고 홍현희는 마이크만 잡으면 전주부터 심쿵이다라며 깔깔거렸다. 그때 윤명선이 농담처럼 말했다. 둘이 어디서 그렇게 큰 목소리로 토론했대. 김용빈 야외 촬영 때쯤이면 바람이 다 들었겠네. 녹음실이 웃음바다가 되자 김용빈은 두 분 에너지 덕에 노래에 더 온기가 들어갔을 거지라며 고개를 숙였다. 공식 음원 출시 디데이. 자정이 지나자마자 멜론, 지니, 유튜브 뮤직 모든 플랫폼에서 스트리밍 알람이 울렸다. 삼십 분도 안 돼 실시간 트로트 탑 백 일 위, 발라드 성인가요 미스 삼 위, 그리고 오늘의 발굴곡 일 위를 석권했다. 댓글창은 이 곡 때문에 새벽 감성 폭주 차에서 우연히 들었는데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눈물이라는 체험담으로 폭발했다. 음원 사이트 실시간 반응 차트에 심장 비피엠 백이십 후렴에서 멈칫 같은 감성 해시태그가 실시간으로 랭킹을 바꿨다. 그 사이 홍현희의 개인 채널에서는 시어머니와 트로트 신곡 반응 보기 영상이 올라왔다. 영상 속 두 사람은 첫 구절부터 어머.
아이고 세상에를 연발했고 후렴 직전에 시어머니는 예, 볼륨 더 라고 외치다가 이어폰까지 꽂았다. 짧은 십 분짜리 클립이었지만 조회수는 스물네 시간 만에 백오십만을 찍었다. 누리꾼들은 당신 엄마가 이런 반응이면 진짜 명곡이라는 댓글을 pinned up, 블랙하트 오천으로 올렸다. 해외 반응도 빠르게 들려왔다. 일본의 레트로 음악 커뮤니티 소아 러버즈는 한국 트로트의 감성이 시티팝 코드와 만났다고 평했고, 유럽 K 음악 팟캐스트 비버솔, 비버솔은 알앤비 호흡 위에 얹힌 전통창법이 묘하게 조화롭다며 오성 만점 중 사 점 팔 점을 매겼다. 특히 비지엠팀까지 노래에 참여한 현악 편곡이 사랑과 기억에 관한 보편적 멜랑콜리를 자극한다는 분석이 흥미로웠다. 음원이 세상을 돌면서 팬클럽 용기백배는 오프라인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사랑을 기억하는 손끝이라는 주제로 전국 서른 개 요양원의 하트 모양 손마사지 키트를 기부하고 자원봉사자들이 어르신 손마디를 지압하며 신곡을 틀어드리는 이벤트였다. 영상이 에스엔에스에 퍼지자 음악이 손끝에서 심장까지 맞닿았다. 진짜 사랑은 돌봄이라는 반응이 이어졌고 기부처가 더 늘어 쉰 곳을 넘어섰다. 한편 윤명선의 유튜브 채널에서는 그가 직접 이 곡을 피아노 버전으로 연주하며 작곡 노트를 설명하는 영상이 공개됐다. 일 절 후렴 직전에 칠음 코드가 살짝 비켜가죠. 이게 가슴을 긁는 애수의 톤을 만듭니다. 같은 설명에 음악 애호가들이 열광했다. 몇몇 뮤지션들은 코드워크가 레트로 소울과 교차하니 리메이크 욕구가 끓는다며 에스엔에스 라이브를 열었고 해외 K-팝 커버팀은 벌써 영어, 일본어 가사 번역본을 공유했다. 김용빈은 모든 댓글을 캡처해 저장하는 습관이 있다. 그는 출시 이틀째 밤 연습실 구석에서 휴대폰 화면을 넘기다가 세상에 내가 모르는 얼굴들이 내 노래를 듣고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네고 중얼거렸다. 스태프가 행복해요 라고 묻자 그는 잠시 생각하다 무섭게 행복해요라며 웃었다. 그리고 윤명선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선배님, 부족했던 여백을 팬들이 채우고 계세요. 잠시 뒤 돌아온 답장은 짧았다. 그러면 성공곡 발표 일주일째, 음악방송 사상 최초로 작곡가 엑스가수 공동 스페셜 스테이지가 성사됐다. 윤명선이 직접 키보드 앞에 앉아 투명한 일렉트릭 피아노 사운드를 찍고 김용빈은 그 위에 라이브 보컬을 얹었다. 무대 세트는 거대한 손바닥 엘이디가 천장에 매달려 기억과 손끝을 시각화했다. 방송이 끝나자 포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는 윤명선 손바닥 엘이디, 이 위는 김용빈 라이브 사빈정, 삼 위는 고부 토론 말티즈 덕분이었다. 홍현희의 반려견이 현장에서 본방사수하는 모습이 깜짝 중계에 잡힌 까닭이다.
스크롤이 내려갈수록 이어지는 성공 행보 속에서 홍현희와 시어머니의 고부 토론은 다시 뉴스에 소환됐다. 드라마로 시작된 고부 동맹이 트로트 대나무 숲까지 확장됐다는 이색 기사, 세대차가 아니라 세대 연결이라는 칼럼. 가족 간 소통의 성공 사례로 자리 잡은 두 사람은 다음 달 예능 우리 사이는 드라마틱, 가제, 고정 출연을 확정했다. 프로그램 콘셉트는 사랑, 용서, 존중을 키워드로 두 세대가 음악 드라마, 요리를 엮어 토크를 펼치는 것. 김용빈의 새 노래가 주제가로 낙점되는 건 이제 시간 문제다. 여름이 깊어갈수록 땀과 음악과 웃음은 뗄 수 없는 삼각형이 됐다. 김용빈은 앨범 쇼케이스에서 사랑을 표현하는 언어가 꼭 크고 화려할 필요는 없어요. 손끝으로도 작은 목소리로도 충분하다는 걸 이 곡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했다. 팬들은 우리는 이미 손끝에 별빛을 달았다며 휴대폰 플래시를 켜들었다. 그 작은 불빛이 이어지며 하나의 은하를 만들자 윤명선은 무대 뒤 커튼 사이로 나와 조용히 박수를 쳤다. 그리고 또 다른 무대, 또 다른 밤. 이 이야기는 여전히 진행형이다. 김용빈의 노래는 사람들 몸을 돌게 했고 윤명선의 칭찬은 그에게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심었다. 홍현희와 시어머니의 토론은 고부 갈등 대신 고부 공감을 보여주며 피보다 진한 건 웃음이라는 신화를 써 내려가고 있다. 음원 차트의 숫자, 드라마 토론의 데시벨, 손마사지 봉사 현장의 비피엠, 모든 지표가 하나의 결론을 가리킨다. 세상은 지금 조금 더 다정해지고 있다. 그리고 그 다정함은 마이크 끝에서, 베란다 창문 사이에서, 이어폰 와이어를 따라 우리 일상으로 번진다. 그리하여 우리는 이 여름 다시 한번 깨닫는다. 좋은 노래는 귀로 듣지만 결국 가슴으로 스민다. 그리고 서로의 가슴이 맞닿는 방식은 때로 손끝이 되고, 때로 웃음이 되며, 때로 긴밤 댓글 한 줄이 된다. 김용빈의 목소리와 윤명선의 멜로디, 홍현희 가족의 유쾌한 대화가 삼중주처럼 겹쳐질 때 우리 모두는 조금 더 용감하게 다정해질 수 있다는 것. 마침내 음악이 흘러나오는 곳이라면 어디든 그 따뜻함은 길을 잃지 않는다는 것.